자, 돈 안 쓰고 골드 만들기를 전 동영상에서 했고요. 자, 요번 동영상은 심화편입니다. 심화야. 그러니까 아까 그 동영상 내용이 뭐냐면은 요약만 할게요. 이 아이템 9개를 나에게 선물했어. 그래서 별이 15개다. 이 기프트 아이템을 구입하기 위해서 뭘로 구입을 해야지 이게 이벤트가 적용된다? 이 기프트 카드로 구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기프트 카드를 나에게 선물해야 된다. 9개면 얼마다? 제일 저렴한 아이템이 3,300원이기 때문에 9개면은 3만원 정도 돼요. 3만원을 두 세트를 한 거지. 30개의 별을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3만원당 별을 3개씩 준다고 했기 때문에 이 기프트 카드 3만원씩 해서 2개 해서 6만원 됐잖아요. 기억 안 나지? 다시 보고 와요. 자, 해서 36개가 됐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 여기서 끝나면 안 된다 했어. 좀 더 투자해 볼 겁니다. 조금 더야. 근데 이제 내용이 조금 어려워요. 자, 여기서 기프트 카드 충전을 18만 원을 합니다. 18만 원을 해. 근데 기프트 신공을 쓸 거야. 40%는 환불이 돼요. 그죠? 이것도 상품권이니까. 자, 그럼 72,000원을 환불을 하는데 언제 환불하냐? 자, 3만원당 별 3개 준다는 이 이벤트의 별이 3월 5일자에 적립이 되니까 3월 5일 이후에 환불을 해야겠죠. 자, 그리고 나머지 10만 8천원에서 9만원 정도만 이 아이템으로 선물을 해서, 그러면 이게 몇 개야? 9개가 3만원이니까 곱하기 3세트 하면 되겠네. 그죠? 9만원이니까. 그렇게 해서 별이 15개 곱하기 3세트. 그래서 45개의 별이 생기는 거예요. 그죠? 자, 선물을 줬으면은 이 선물 주기 위해서 충전해 놓은 애가 있을 거 아니야. 18만원. 18만원도 나 별 받아야죠. 그죠? 6, 3, 18이니까, 그죠? 18이니까. 그래서 18만원이면은 별이 18개다. 그죠? 3만원씩 딱딱 떨어지잖아요. 그죠? 6, 3, 18이니까. 18개와 45개 합쳐서 63개의 별이 완성되었습니다. 오, 좀 신기하잖아요? 아니, 아까 6만원 썼고 지금은 9만원 한 거예요. 그죠? 거기에 조금 더 한 건 내가 충전 좀 더 한 거야. 하지만 막상 난 기프트 신공을 할 거고, 그죠? 기프트 신공 아시는 분은 여행 고수지. 그죠? 자, 더 가보겠습니다. 여기서 끝나면 안 되나. 아, 여기 내가 분명히 100개 넘어야 되네. 세 자릿수 가자고 했는데, 그죠? 자, 여기 명절 이벤트가 있습니다. 명절 이벤트가 뭐냐면은 3일 연장 가야 되는 거예요. 연속으로. 이 기프트 카드입니다. 이 기프트 카드로 꼭 구매를 3,000원을 해줘야 된다라는 조건이 붙어요. 어디서 많이 듣던 조건이지, 그죠?
이 전 전 영상 보시면은 DT 나옵니다. DT별. 이것도 3,000원이에요. 중복인데 일단 그건 집어치우고 명절 이벤트 요것만 일단 보자는 거예요. 그러면은 곱하기를 3을 해주겠다. 하루마다. 뭐랑 뭐. 전 영상이 나와요. 보고 오세요, 제발. 자, 방문 하나와 만원당 별. 만원당 별이 뭘까? 만원당 별이라는 건 말입니다. 내가 그날 영수증, 하루도 아니야. 그날 영수증 하나에 10,000원이 찍히는 이 10,000원 단위로 카운터를 해주겠다는 게 이 10,000원 별이거든요. 실질적으로 따지고 보니까. 그러면은 내가 방문은 수십 번을 해도 그날은 무조건 방문이 하나야. 이 이벤트에서. 그리고 이 10,000원 별은 내가 한 영수증에 얼마 썼느냐 해서 곱하기 3을 해주겠다. 나머지 뭐 DT별에 에코별에 뭐 이거는 전 영상 보시면 아실 거고. 그래서 기본만 해볼게요. 기본만. 방문 하나, DT 둘, 명절 곱하기 3 들어가니까 방문에 곱하기 3 그러면은 3, DT 둘, 5, 에코 하나 6대죠. 그죠? 별이 6개야. 별 6개. 내가 3,000원밖에 안 썼어요. 그죠? 어차피 DT랑 중복되니까 뭔 얘기인지 모르는 사람 영상 보고 와요. 이렇게 해서 곱하기 3 하면은 6, 3, 18개, 6, 3, 18, 그죠? 18개의 별이 만들어진다. 얼마 쓰고? 한 돈 10,000원 썼겠죠. 그죠? 3,300원짜리 오늘의 커피가 숏 사이즈로 나오니까 요거 한 3잔 마셨다 치면은 18개 별 만들어지는 겁니다. 그죠? 18개 별 가치가 얼마야? 500원 단위로 끊으면은 9,500원이 되는 거예요. 그죠? 그러면 거의 뭐 커피 마시고 그냥 별 갖고 온 거야. 그 커피값만큼 갖고 온 거예요. 그죠? 아, 됐고. 근데 우리가 여기서 끝나면 안 되지. 절대 끝나면 안 되지. 한 번 더 가야죠. 그죠? 우리 세 자리 아직 안 됐어요. 이렇게 해봤자 81야. 81개밖에 안 된다니까. 더 가야죠. 우리 아까 기프트를 18만 원을 구매를 해서 또 9만 원밖에 안 썼어요. 그럼 얼마 남았어? 18,000원 남았잖아요. 그죠? 18,000원에서 지금 3,300원씩 3일을 썼어. 그죠? 그리고 남아요. 충분해. 거기까지 계산해서 우리 9만 원어치만 이 아이템 구매한 거예요. 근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되지. 우리가 이 아이템이 저장되어 있잖아. 요걸 써야지. 그죠? 가봅시다. 방문별 곱하기 3만원어치를 더 써주면은 3만원이니까 3개가 되고 방문별이 하나니까 이 별이 4개가 되는 거지. 별 4개에 곱하기 3배를 해주겠다. 3배를 해주겠다. 그죠? 연속으로 3배를 해주겠다. 연속으로 와야 3배를 해주겠다. 그죠? 그렇게 해가지고 이 3배를 계산을 해볼게요. 그러면은 4, 3, 12.
별 4개에 곱하기 3. 그러면은 12에 플러스 DT별 2개. 왜 나 3,000원 썼잖아요. 3,000원 썼잖아요. 이 기프트 카드로. 그러면은 14개의 에코별. 음료수 받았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텀블러 가지고 가서. 그래서 몇 개? 15개를 3일 하면 몇 개? 45개. 45개. 그러면 위에 이제 별이랑 합쳐야지, 이제. 우리 그냥 기본으로 한 거 제끼고, 그죠? 돈 3,000원씩만 해서 뭐 이렇게 아이템 쓰지 않은 거 제끼고 3만원 안 넣었으니까 제껴불고, 그럼 별이 몇 개? 위에 게 63개, 지금 이게 45개, 108개가 되겠습니다. 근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되지. 여기서 아예 끝나면 안 되지. 우리 140개 가야죠. 그죠? 자, 여기서 텀블러를 우리가 그러니까 3만원씩 3번을 구매를 하는데, 이게 케이크 되던 텀블러가 됐던 어차피 음료수 쿠폰이 나올 거란 말이야. 아니 뭐 샌드위치를 몇 끼를 먹을 거야. 그냥 케이크 하나 이렇게 해서 선물로 가거나 내가 먹거나, 그죠? 아니면 텀블러를 해서 내가 어차피 텀블러 필요하잖아요. 에코별도 받아야 되고. 그러면 텀블러 하나 하거나, 선물을 주던지, 명절이니까. 그렇게 해도 별이 몇 개냐? 음료수 쿠폰 하나에 12개의 가치를 갖고 있습니다. 그럼 이게 3일치니까, 그죠? 3만원씩 3번 썼으니까. 그러면 이게 30하고도 6개야. 그럼 108개에서 30하고도 6개를 합치면은 144개가 완성되었습니다. 이 정도면 돼야지. 그죠? 그지 않아요? 그죠? 그러면 내가 텀블러가 이게 3만원짜리 실질적으로 9만원치를 내가 갖고 있는 상태에서, 그죠? 9만원치 갖고 있는 상태에서 내가 지금 별이 몇 개가 생긴 거야. 그러니까 텀블러만 가지고 봤을 때는 이미 이게 9만원이고, 그죠? 내가 쓴 돈은 18,000원 안에서 쓴 거고, 그죠? 그리고 72,000원 어떻게? 3월 5일 이후에 환불할 거야. 그러면은 나에게 남은 건 무엇이다? 144개의 별이 남았다. 12개당 6,000원이에요. 계산해보세요. 고수 달라요. 그죠? 좋아요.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이 이벤트가 계속 나오네요. 이거 큰일 났네. 이거 스타벅스 채널 되게 생겼어요, 이거. 자, 다음, 다른 영상도 올려볼게요.